대구 경북 방문 중인 윤석열 국민의힘 대선 후보가 삼십 일 공수처의 통신기록 조회 논란에 대해 미친 사람들 공수처장을 구속 수사해야 한다며 맹공했다. 특히 윤 후보는 더불어민주당과 이재명 후보 쪽이 대장동 특검을 거부하고 있다며 대장동 범인이기 때문에 받지 않는 것이라고 주장했다. 그는 부산저축은행 고발사주 등을 끼우자고 해서 얼마든지 하자고 했는데 또 안 받는다며 특검도 받지 못하는, 그래서 확정적 중범죄자로 표현한 이가 대통령이 돼서야 되겠는가라고 주장했다. 그러면서 이런 사람을 후보로 내세운 정당은 정상적인 정당이 맞느냐, 완전히 망가졌다고 했고, 민주당 정권이 내세우는 공약 이거 믿느냐며 공약을 소확행이라고 해서 지역마다 표를 얻기 위해 막 던지는데 어음정치다. 이 정권에서 어음이 결제되는 것 봤나라고 했다. 윤 후보는 박근혜 전 대통령의 수사 책임자로서 전통적 지지층의 반감을 덜기 위한 발언도 이어가고 있다. 그는 자신에 대한 책임론을 의식한 듯 박 전 대통령의 석방을 크게 환영한다. 건강이 회복되면 한번 찾아뵙고 싶다. 조금 더 일찍 나오셨어야 된다고 생각한다며 몸을 낮췄고, 이명박 전 대통령도 빨리 석방돼야 한다고 강조했다.